주사위로 떠나는 세계여행! 지구마불 세계여행!
눈 꽃가루를 날리는 신도시 부부와 가이드 다나카의 일본 여행기 바로 보시죠.
가자!
아스코 아스코 저기가 정말로 아이스크림 맛있는 곳이니까.
오, 너무 좋아, 아이스크림 가게.
우와, 이거 뭐야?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있지, 니.
우와, 쌓인 거 봐.
우와.
어, 예쁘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そうしたら다나카와 거래.
이거 13,000원. 아, 다나카 이거 금액을 봐. 이거.
그러면 사주시는 거 먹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양이 엄청 크구나. 와.
눈 오는 날 아이스크림.
눈을 맞으면서 한 입. 乾杯ですね. 건배.
야, 아이스크림 건배.
이러면서 아이스크림 더 갖고 가는 거 봐.
건배로 뺏어온다, 아이스크림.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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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すね.
아니, 이거 다 가져가면 어떡해.
아니, 내 조그만 다 갖고 가면 어떡해.
이게 바로 다나카 건배.
이거 색깔마다 맛 달라.
야, 색깔마다 맛이 다르대.
아, 맛있겠다 진짜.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와, 진짜 맛있다.
저 녹차 맛있겠다. 건배 한번 해야 되겠다. <laughs> 모르는 사람이나 건배 한번 해야겠다.
맛은 있는데 춥긴 춥다.
와, 진짜 많이야 눈.
저 정도는 너무 춥다.
다나카 괜찮아?
우리 그냥 눈물, 다나카 눈물 나.
다나카 괜찮아?
다나카
아, すっごいですね 지금은 다나카 눈물 콧물 쏙 빼놨어.
어, 코가 너무 빨가셔.
왜 이런 사람을 데려다 줘가지고.
아니야.
밥이면 밥대로 다 얻어처먹고.
아이스크림 먹었더니 이젠 배고파.
바하마.
야.
찾았어. 정글 슬라이드.
이제 이런 데까지 간다 이런 느낌이다.
약간 진짜.
맞아.
물과 관련된 데는 다가.
물이 있는 곳이라면.
<gasps> 주소했네. 바람잡이 아니야?
어, 많이 잘 왔어요.
막상 오니까 좀 무서운데?
와.
Yep. Thank you. 오! 오! 오!
오! 오, 빨라, 빨라, 빨라.
와, 비명을 안 지르네.
저런 거 좋아요, 정현 씨. 엄청 좋아요.
뭐야? 왜 멈춰?
우와.
와.
오. 아, 근데 23만 원 할만하네. 상어도 있고, 맞죠? 가오리도 있고.
돈 쓰는 재미가 있네.
이게 얼마만에 열려. 오, 시조새다. 진짜 시조새다.
시조새예요?
대박. 진짜 시조새다. 이거 가보셔. 이거.
우와.
어, 너무 좋아.
엄청 크네.
오. 아, 여기가 수산시장이구나.
야, 이거 TV에서 다큐멘터리에서 본 적 있는데.
우와. 회를 써니까 펠리칸들이 얻어먹으려고.
와, 회.
아, 귀여워.
물개들이 막 와요.
우와.
너무 귀엽잖아.
오, 펠리칸 엄청 커.
어, 뭐야?
얘 귀엽다. 얘는 왜 이렇게 발발 떠는 거야? 어, 너 춥니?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야, 너 코에 걸렸다, 바보야. 바보야, 코에 걸렸잖아.
아이고, 어떡해.
진짜 바보 같았어요.
어떡해.
야, 뱉었다 다시 먹어라. 아니, 뱉었다 다시 먹어. 빼줄까?
지금 지구마불이랑 동물이랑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요.
어, 쟤는 입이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우와. 아, 이게 입안에 넣으면 저렇게 되는구나.
오, 야, 저렇게 들어간 거구나.
우와, 꿀꿀 삼킨다.
와, 신기하다.
<laughs> 어머나, 어떡하면 좋아. <laughs> 목이 안 펴지는데요? 어, 목이 계속 접혀 있는데.
꽤 큰데 크기가.
아유, 다 먹겠는데요.
무섭겠다.
가야지, 이제. 어우, 흥미가 5분을 못 가.
와, 그냥 주만지인데 주만지? 완전 그냥 나무밖에 없다. 열대 우림 느낌.
와, 진짜 거의 블루라군이에요.
우와.
말도 안 돼.
아, 이게 온천이라고? 와, 너무 좋다.
어, 너무 좋다, 저거는.
저 폭포도 뜨겁다는 거 아니에요?
네, 온천이에요, 저게.
와, 미쳤다 이거.
야, 너무 좋았겠다. 아, 부러워.
어, 나 저기 너무, 너무 가고 싶다.
저게 따뜻한 물이 나오는 거예요.
와.
어머, 어머, 어머.
왜 저래, 왜 저래.
짧아, 와. 아, 너무 따뜻해. 이게 얼마나 따뜻하냐면 딱 그 목욕탕 온탕 느낌이에요, 온도가. 와.